안녕하세요. 유튜브로 한다는 수능국어 무료인간 박민석입니다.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마무리 공부는 잘하고들 계신가요? 그동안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유튜브를 많이 못했는데요. 다음 주부터는 조금 여유가 될 것 같아서 최초로 뭐 영상 예고죠? 다음 주부터 올라갈 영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얘예요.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 현대시만 쭉 다 모았어요. 사십 몇 작품인가 되던데요. 되게 많아가지고 이번 주까지는 아직 여유가 안 나서 다음 주에는 좀 긴 영상으로 요걸 쭉 해설하면서 공부 마무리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드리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게 하나. 그 다음은 같은 시리즈로 고전시가까지. 현대시랑 고전시가는 연계율이 아무리 줄었어도 공부해서 끝내놓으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해볼까 하고요. 그 이후에도 제 나름 계획하고 있는 파이널들은 있는데 만약에 어, 나는 지금 이런 식의 공부가 필요하다, 이런 식의 영상이 필요하다 하는 것들이 만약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다음 주부터는 아마 영상 업로드가 착착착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. 먼저 요 자료부터 드릴 테니까 자료 수준은 대단한 건 아니고요. 수능 특강 사용설명서 정도의 해설인데 현대시만 압축적으로 모여있는 파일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, 요거 가지고 먼저 쭉 공부하신 후에 영상을 봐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인 공부가 될 것 같네요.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.